属猴 的流年运势为下。
원숭이띠의 새해 운세는 하입니다.
那属猴的朋友呢，在这个蛇 年呢，正好有两个冲撞的东西，一个叫刑太岁，一个是破太岁。
원숭이띠인 분들은 뱀의 해에 두 가지 에너지와 충돌합니다. 하나는 형태세이고 하나는 파태세입니다.
属猴的朋友呢， 在这个蛇年 呢，会出现这个 莫名的障碍、关闭啊、冲垮、水灾啊，所以状况不是那么理想。
원숭이띠인 분들은 뱀의 해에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나 중단, 붕괴, 수해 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순탄치 않습니다.
因为受到这样的一个能量影响，加上水的影响， 所以呢，建议呢，属猴 的朋友尽量 远 离水，比如说不要 去海啊、呃河边呐、啊，呃，甚至是游泳游泳馆、游泳池啊，少接 触与水乃至阴性阴气比较大的这个地方，一 定会有惊险，但是最终 能够平安的 度过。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와 물의 피해의 영향으로 원숭이띠 분들은 물이 있는 곳을 피하십시오. 예를 들면 바다, 강가, 심지어 수영장과 같은 물이 많고 음기가 강한 곳은 멀리 하십시오. 위험한 일은 분명 일어나지만 그래도 위기를 무사히 넘길 것입니다.
健康方面，小心有血 光之灾， 非常注意这个行车呀、走路 啊、做事啊，各个方面都要注意。
건강면에서는 피해 재앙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운전, 보행 등 모든 행동에 각별히 주의하십시오.
因为有时候这个麻烦 来的时候，不知道在哪一刻 会出来。
불운이 닥칠 때는 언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릅니다.
你比如说，这也是做个 提醒吧哈，因为属猴的 人动作都比较快 哈。
미리 경고를 드리자면 원숭이띠인 분들은 동작이 빠르다 보니 예를 들어 뜨거운 주전자를 손에 들고 뒤쪽 테이블로 옮길 때 주변을 살피지도 않고 갑자기 몸을 휙 돌리면
比如说你 在桌上拿了个热 水壶，你想拿到后 面的桌子上去，扭头也不管旁边有没有人，扭头就走。这个热水瓶和后面突然来的 人刚一撞，就容易让人受 伤了。
뒤에 오는 사람과 부딪혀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所以呢，就提醒还是 注意这 个整个动作的协调性，也要注意的你周围环境和其他的人，甚至还有其他动物所在的这 个环境哈。
따라서 어떠한 행동을 하기 전에 주변 환경과 사람들, 심지어 동물들의 상황까지 모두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피부와 호흡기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还有注意这个皮肤和呼吸道的健康。在事业方面呢，不求任何提 升，呃，就能安全顺利的度过蛇年就好了。
사업면에서는 더 높이 오르려 하지 말고 안전하고 순탄하게 뱀의 해를 보내는 것이 최선입니다.
在财运方面呢，这个蛇年容易 破财，呃，希望你呢把这个 财富藏起来，啊，守 好财富。
올해 재물운은 쉽게 재물을 잃을 수 있으니 재물이 드러나지 않도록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在这个情感方面呢，情感 比较一般，比较普通。
애정운은 무난한 보통 수준입니다.
这个 伴侣之间呢，容易 无事生非，有时候就是这样。
연인 또는 배우자와 괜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他不是说他们之间真有一个具体什么矛盾，就 是找茬，离你最近 的人找茬，看你最亲的人找茬，真有这样。
구체적인 갈등이 없더라도 가장 가까운 사람의 트집을 잡기도 합니다.
有的 是这个夫妻间的，有的是子女间的，是兄弟 姐妹之间的，没 事找茬， 抬杠玩，都有啊。
부부 사이 또는 부모와 자녀, 심지어 형제 자매와도 별것 아닌 문제로 시비가 생깁니다.
那 谁让你在 正好遇上个倒霉年呢？
올해 운세가 그러니 어쩔 수 없습니다.
但是 单身的人 是有机会脱单， 还是有点桃花。
그러나 짝이 없는 분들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연애운이 있습니다.